달나라?
My lord, my lord.
왜요? 왜? 왜?
친구분한테 쳐주는 춤 춰주세요.
어? 친구한테 져준 춤이요? 빨리 나한테 관심을 줘. 빨리 빨리 나한테 관심을 줘. 이러는데 친구 관심도 안 줘. 그냥 음, 핸드폰 만지고 있음. 나 옆에서 관심 관심 나 나에게 관심을 줘. 후후후후후후. 이 마지막 그 카메라 포즈까지 이래, 이래야 되는데 친구 저 쳐다보지 않아요. 음.